참 좋은 인연 여비영통철학 보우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15일 방송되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에서 트로트 정동원, 클래식의 헨리 두 음악 천재가 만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동원 군이 선화예중 합격 후에 클래식 음악 공부에 대한 조언과 고민을 나누는 프로로 알고 있습니다. 정동원 군은 유명 가수 겸 배우인 헨리와 만나서 클래식 트라우마 극복 방법 전수와 음악 천재들의 특별 컬래버레이션 그런 내용으로 내용이 짜여져 있다고 합니다. 헨리는 슈퍼주니어 M을 통해서 데뷔한 12년차, 특히 나이를 가름할 수 없는 동안 외모에 톡톡 뛰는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유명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프로의 이 동반자인 헨리는 캐나다 국적으로 기상생 뱀띠이며 우리 나이로는 32살, 정동원 군보다는 14살 위인 한참 위의 형입니다. 헨리는 6살에 바이올린을 하고 7살에 피아노를 하여 왕립음악 콩쿠르 1등 등 각종 대회에서 상도 많이 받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두 음악 천재가 만나서 즉석 합동 공연도 하고 트로트 원포인트 레슨, 클래식에 대한 고민 같은 걸 진솔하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헨리는 일찍 클래식을 한 노하우를 정동원 군에게 전해주고 정동원 군은 영탁 씨의 찐이야 노래에 대하여 원포인트 레슨을 헨리에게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헨리는 음악 천재답게 정동원 군의 레슨을 거침없이 습득해 그동안 숨겨왔던 트로트 실력을 공개해 많은 이들을 놀랍게 했다고 합니다. 정동원 군과 헨리는 음악 천재들답게 서로 이렇게 눈빛만 봐도, 눈빛만 마주쳐도 서로의 감정을 잘 발휘해 찰떡 호흡을 자랑하며 두 사람의 천부적인 음악적인 소질로 현장에서 즉흥적으로 키보드와 드럼 연주로 스튜디오를 들썩이게 했다고 합니다. 한편 정동원 군은 루프 스테이션 장인이라 불리는 헨리의 도움으로 생애 첫 루프 스테이션 연주에 도전했다고 합니다. 헨리에게 전수받은 대로 창의력이 돋보이는 소품을 이용하여 루프 스테이션 연주를 완성해서 보는 이들을 감탄케 했다고 합니다.
이번 방송에서 보여주는 두 음악 천재들의 타고난 무대가 펼쳐진다고 하니 기대가 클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임도형 군과 보여줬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음악 천재들의 음악성을 보는 즐거움이 클 것으로 많이 기대를 하게 됩니다. 천재들의 만남을 기대하셔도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정동원 군이 미스터 트롯 탑6와 괴롭힘 루머에 울컥했다, 힘들었다 했다. 그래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려서 형 삼촌들과는 형제처럼 잘 지내다 보니 장난친 것이 이제 그만 괴롭히지 말아주세요 라는 심경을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와 관련하여 형들과 장난하는 것을 가지고 이상한 말로 형들과의 사이를 안 좋게 만든다고 하면서 저에 대한 나쁜 얘기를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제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았으면 합니다. 라고 속내를 드러냈다고 합니다. 탑6 막내로 삼촌 형들에게 너무나 큰 사랑을 받고 있다며 앞으로도 형 삼촌들과 즐겁게 행복하게 활동할 것입니다. 동원이님은 삼촌 형들 많이 사랑해달라고 했습니다. 안 그래도 정동원 군은 각종 악성 댓글로 가짜 뉴스로 힘들어 했는데 또 이런 엉뚱한 댓글로 괴롭히니 어린 나이에 얼마나 많이 마음이 상하겠습니까? 내 동생이다. 내 자식이다. 내 형제다. 내 손자다 생각하시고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각 없이 무의식적으로 남을 괴롭히는 이 댓글을 다는 분들은 거꾸로 내 자신도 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자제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냥 가수가 노래를 잘한다. 그러니 응원해 주시고 더 노래를 잘할 수 있는 가수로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